<coughs> 자, 올 말까지는 내가 예배를 시작해야 되니까 중국어를 지금 바빠요. 두문불출하고 하는 거 아시죠? 27과 您从哪儿来?您从哪儿来? 선생님께서는 어느 고향에서 오셨나요? 我从办公室来. 우리들은 사무실에서 办公室, 办公室. 우리는 办公室에서 왔습니다. 사무실에서 왔습니다. 他从哪儿来? 당신은 어디에서 왔습니까? 他从学校来. 그는 기숙사에서 왔습니다. 老师从教室来. 선생님은 교실에서 왔습니다. 我们从学校去. 우리들은 학교에서 갔습니다. 他们在中国学习. 그들은 중국에서 공부합니다. 他们在北京学习. 그들은 베이징에서 공부합니다. 他们在北京大学学中文. 그들은 베이징 대학에서 중국어를 공부합니다. 我们在教室上课. 우리들은 교실에서 수업을 합니다. 我们在图书馆看书看报. 우리들은 도서관에서 책을 보고 또 신문을 봅니다. 老师在教室辅导我们. 선생님은 교실에서 우리들을 지도합니다. 他跟我说英文. 그는 우리와 함께 영어를 설명합니다. 我们跟老师说中文. 우리들은 선생님과 함께 중국어를 공부합니다. 我跟他一起学习.
나는 그와 함께 공부를 합니다. 我跟我的同学一起练习写汉字. 나는 나의 동급생과 함께 연습 문제를 풀고 한자를 씁니다. 한자를 연습합니다. 张老师是北京人. 장 선생님은 베이징 사람입니다. 今天8月15号, 8월 15일, 금년 8월 15일에 他从中国的首都北京来. 그는 중국의 수도 베이징에서 왔습니다. 以前, 그 이전에 他在北京大学工作. 그는 베이징 공장에서 베이징 대학에서 일했습니다. 教我国留学生中文. 외국 유학생들에게 중국어를 가르쳤습니다. 从10月1号开始，他教我们. 10월 1일부터 이제 그는 우리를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中文发音容易. 중국어 발음은 쉽습니다. 语法也不难. 어법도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我们多努力学习. 우리들은 역시 노력을 하며 공부합니다. 老师常常在教室辅导我们. 장 선생님은 항상 교실에서 우리들을辅导가르쳐 줍니다.
跟我们一起练习发音. 우리와 함께 항상 발음을 연습합니다. 分析句子, 또한 어구를 분석해 줍니다. 我们也常常去他的学习室问问题. 우리들 역시 항상 그의 사무실에 가서 질문을 합니다. 下星期一我们不上课去参观参观一个机器制造厂。 다음 달에 우리들은 수업이 없습니다. 그래서 기계 공장에 가서 참관을 합니다. 张老师一起, 장 선생님은 또 역시 같이 갑니다.